학교에서는 이승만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가? 건국전쟁의 부재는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았던 대한민국 건국과 이승만 대통령의 역사입니다. 이 말에는 자신들의 작품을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았던 역사라고 부르면서 건국전쟁이 진짜 역사이고 학교에서 가르치는 역사는 잘못되었다는 생각이 바탕에 깔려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이승만 대통령을 제대로 가르치라는 것으로도 들립니다. 농지개혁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정책은 이승만의 가장 중요한 업적 중 하나로 다뤄집니다. 영화에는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농지개혁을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결정적 장면으로 생각한다는 언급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학교에서도 농지개혁을 비롯해 이승만의 여러 업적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시행 중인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서는 농지개혁이 중요하게 언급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학교에서 이승만에 대해 가르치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역사교사로서 그리 듣기 좋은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한편으로 이 영화가 뉴스에서는 떠들썩하게 나오는데 비해 역사교육계에서는 딱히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승만에 대한 평가나 그를 교과서에 어떻게 다룰 것인지가 논란이 될 때 적극 나섰던 것을 생각해보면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렇지만 안 보고 넘어갈 수 없는 것이 영화가 부제목에서 굳이 학교 역사교육을 물고 늘어졌기 때문에 역사교사로서는 한번 보는 게 좋겠다고 느껴졌습니다. 사교육 업계에서는 건국전쟁을 어떻게 볼까? 사교육 업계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역사 강사 최태성은 이 영화나 관련 이슈를 다루지 않았는데 황현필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영화표를 사들고 직접 영화까지 봐야 한단 말입니까? 제 역겨움은 누가 담당합니까? 라며 건국전쟁은 역사 왜곡이고 세뇌이며 돈 주고 볼 가치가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황현필은 그 뒤 이승만의 과오만을 정리한 자신의 과거 강의 영상을 올렸는데 이 강의 또한 황현필이 건국전쟁을 비판하는 논리와 마찬가지로 편향된 역사인식을 담고 있기 때문에 설득력이 부족합니다. 아무튼 역사 영화를 칭찬하든 혹은 비난하든 사실로 보든 혹은 왜곡이든 라 보든 먼저 영화를 보고 나서 하는 것이 순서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광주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건국전쟁을 볼까? 제가 건국전쟁을 관람한 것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광주광역시 상무시 지부이었습니다. 저는 영화 시작 한 시간 전에 예매했는데 구십일 석 중 열세 석이 차 있었습니다. 저를 포함하면 예매율은 약 십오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실제 관람 당시 숫자는 조금 더 많았겠지만요. 저는 딱히 지지하는 정당이나 정치인은 없지만 아무튼 이 숫자는 제이십 대 대선 당시 윤석열 후보에게 투표한 광주 시민 비율과 비슷하다는 점에서도 재미있게 생각됩니다. 연령대는 주로 중장년층과 그들의 자녀들, 노년층이었습니다. 관객들이 종종 혼잣말로 중얼거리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영화 내용에 공감하면서 그렇지라고 하거나 한숨, 탄식을 하기도 하며 이승만이 우는 장면에서 따라 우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또 이승만을 부정하는 이들이 언급될 때는 미친 넥스 등의 욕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영화가 끝난 뒤에 어떤 아빠는 아들에게 네가 왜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됐는지 알아 라고 했으며 중년 남성이 노인 남성에게 감흥을 물어보자 노인 남성은 건국의 역사를 이렇게 교육을 해야 되겠다 등을 이야기했습니다. 끝나고 아무나 붙잡고 소감이나 들어볼까 했는데 참석한 사람들은 나름 만족해하는 분위기였습니다.
네이버 영화 평점에서도 실관람객 평점 자체는 구 점대 후반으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물론 이승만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직접 보고 평점을 매겨야 공정한 영화 평점이 나오겠지만 당분간 그럴 일은 없어 보입니다. 대중매체에서는 이승만을 어떻게 묘사했을까? 이승만은 대중매체에서 주로 간접적으로 다뤄져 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시기에 일어난 육이오 전쟁은 이미 수많은 영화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외 영화 암살에서도 이승만 대통령 시기 제정된 반민족 행위 처벌법이 다뤄지기도 했습니다. 일부 영화와 드라마에서는 이승만이 직접 등장하기도 하지만 주인공으로 등장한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드라마와 이 차 창작물로 널리 알려진 야인시대에서도 이승만이 조연으로 나오는데 거기서는 한마디로 고집스런 노인네 정도로 묘사됩니다. 다큐 영화로는 민족문제연구소에서 만든 백년전쟁이 이승만을 주인공으로 다루는데 독립운동의 대부가 아니라 마피아 대부격으로 묘사되었죠. 이승만이 독립운동보다는 개인의 사리사욕을 채웠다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는 이승만, 박정희 등에게 매우 비판적인 곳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충분히 염두에 두고 백년전쟁을 봐야 합니다. 이번에 나온 건국전쟁도 기본적으로는 다큐 영화이자 이승만이 주인공으로서 한 인간으로 그려졌다는 점은 백년전쟁과 건국전쟁을 함께 비교해 볼 만합니다. 물론 건국전쟁은 백년전쟁과 정반대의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백년전쟁이 어둠의 이승만을 다뤘다면 건국전쟁은 빛의 이승만을 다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 건국전쟁은 이승만에 대한 부정적 평가를 바로잡자고 만들어졌다는 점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결코 이승만의 전체 모습을 다루지 않았습니다. 영화 속 장면들은 이승만의 업적을 강조하는 한편 그에 대한 부정적인 사실들에 대해 변명하는 내용입니다. 인터뷰에 나선 인사들은 송재윤 맥매스터대 교수, 데이빗 필즈 위스콘신대 교수 등 일부 역사 전공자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대부분은 류석춘 전 연세대 이승만 연구원장, 이호 거룩한 대한민국 네트워크 대표 등 평소 이승만을 절대적으로 옹호하던 인물들이었습니다. 어디까지나 이승만의 잘 알려지지 않은 긍정적인 부분들을 더 알려주는 영화에 그칠 뿐임을 고려해야 합니다. 사일구 혁명은 이승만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한 것. 건국전쟁은 사일구 혁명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에 관한 역사가 왜곡되었다고 말합니다. 사일구 혁명 후 혁명으로 덕을 본 사람들은 사일구 혁명에서 자기가 한 역할만 강조하면서 이승만을 지웠고 그동안 이승만 정권에서 피해를 본 적이 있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이승만 탓으로 돌렸다는 것이죠. 건국전쟁은 삼일오 부정선거, 사일구 혁명은 이승만의 잘못 때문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승만은 당시 팔십이 넘은 나이였던 데다 측근들이 그의 판단을 흐리게 하고 부정선거를 저질렀기 때문에 부정선거에 맞서 삼일오 의거가 일어나고 이어서 사일구 혁명이 일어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특히 사일구 혁명이 터지기 전인 사월 십이일 이승만이 국무회의에서 하야할 뜻을 밝히기도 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부정선거는 잘못된 것이지만 이승만 잘못이 아니라고 하며 류석춘 전 이승만 연구원장은 이승만을 늙어서까지 그 자리에 있게 한 우리가 잘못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승만 대통령 시기, 이승만 대통령이 선거 때마다 높은 지지를 받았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을 우리가 늙어서까지 그 자리에 있게 한 것이라고 해석함으로써 이승만이 당시에도 국민들로부터 널리 지지를 받았다는 주장을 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비운의 대통령 이미지, 불쌍한 대통령, 운이 없는 대통령. 이어서 영화는 이승만 대통령이 사일구 혁명 중 서울대 병원을 방문한 장면으로 돌아갑니다. 이승만의 며느리가 이승만을 추억하며 그가 부상당한 사람들을 살펴보다 내가 맞아야 할 총알을 젊은이들이 대신 맞았다라고 말했다는 이야기를 해주며 울먹입니다. 실제로도 이승만이 병원에서 환자들을 둘러보다 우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영상이 남아있는데요. 이 장면을 통해서 이승만은 진짜로 부정선거하고는 관련 없고 국민의 고통에 함께 괴로워하는 인자한 지도자 이미지로 연출됩니다. 이를 통해 이승만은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들과 함께하는 인물로 인식됩니다. 이후 이승만은 대통령에서 물러나 자기 별장으로 돌아갔는데요. 그에게 타이완의 장제스 총통이 위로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승만은 불의를 참지 않는 학생들이 있는 걸 보니 자기가 실패한 게 아니라 성공한 것이라고 답했다 합니다. 이승만 정권이 천구백오십 년대에 학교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잘 가르쳤기 때문에 교실에서 이상적인 민주주의를 배운 국민들이 현실의 민주주의에 만족하지 못하고 한계를 느껴 혁명을 일으킬 만큼 정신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이죠. 결국 국민들이 혁명을 일으켜 정권이 무너졌기에 실패한 정권이 된 거지 애초부터 나쁘거나 실패한 정권은 아니었다고 주장합니다. 이 장면은 이승만을 실패한 대통령이 아닌 성공한 대통령으로 자리매김하려는 장면입니다. 한편 이승만 정부는 사실 노태우 정부 다음으로 언론 자유를 보장해준 정부인데 기자들이 이승만을 싫어해서 여러가지 나쁜 소문도 퍼뜨리고 망명 간다는 소문도 마구 퍼뜨린 탓에 결국 이승만이 하와이로 망명까지 가게 됐다고 주장합니다. 이때 기자들 사진이 화면에 나오는데요. 기분 탓인지 연출 때문인지 왠지 음험한 인간들처럼 그려집니다. 이런 인간들 때문에 이승만은 조용히 망명하지도 못하고 집 네 개 정도만 꾸린 채 허겁지겁 떠난 것으로 그려집니다. 이승만은 망명생활 내내 가난했고 병원 치료받을 돈도 없어서 현지 주민들의 도움을 받으며 불우하게 사망했다고 주장하죠. 이 장면을 통해 이승만은 언론의 왜곡 보도에 시달린 대통령이자 가난하고 병들어 불우하게 생애를 마친 불쌍한 대통령으로 연출됩니다. 이들 장면들을 통해 이승만 대통령은 불쌍한 데다 지질이 운도 없는 비운의 대통령 이미지가 됩니다. 다만 이승만 대통령이 실패했어도 그가 국민에게 남긴 것은 결국에는 민주주의에 대한 이상이었다는 식으로 그의 정치적 실패를 낭만화합니다. 페미들이 운동해서 여성투표권 생긴 거냐? 건국전쟁은 대한민국이 어떻게 현재의 대한민국이 되었고 북한은 어떻게 현재의 북한이 되었는지에 관한 물음으로 시작합니다. 수천 년 동안 함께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남북한은 서로 완전 딴판으로 그려집니다. 선진국이 된 대한민국의 모습에 비해 북한은 경제력에 안 어울리게 툭하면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를 벌이고 문재인 전 대통령과 김정은이 화기애애하게 남북 정상회담을 하는 모습이 나오다가 갑자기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쾅 폭파해버리는 등 도무지 믿을 수 없는 동네로 그려집니다. 그러고도 위성사진에는 대한민국이 불빛이 환하게 나오는 데 비해 북한은 어두운 동네로 나옵니다. 이렇게 남북한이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된 이유를 영화는 그 답을 이승만에서 찾겠다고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 시기 우리나라와 비슷한 처지, 아니 오히려 더 형편이 더 나았던 나라로는 필리핀이 있습니다.
이승만이 사일구 혁명 후 하와이로 망명 갔던 것처럼 필리핀 마르코스 대통령도 훗날 민주화 운동으로 쫓겨났는데 이승만과 마찬가지로 하와이로 망명했습니다. 이때 마르코스는 귀금속을 잔뜩 들고 와서 이승만과 비교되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운명은 비슷한 듯 달랐지만 두 국가의 운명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오늘날 필리핀은 결코 경제적으로 잘 사는 이미지는 아닙니다. 영화는 필리핀과 한국의 운명이 엇갈린 이유를 토지개혁에 실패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마르코스 대통령과 국회의원들이 죄다 대토지 소유자라서 자기 손해보면서 토지를 분배할 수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승만이 밀어붙여서 토지개혁을 철저히 해냈다는 것이죠. 토지가 농민들에게 분배되어 소작농들이 자기 땅을 소유할 수 있게 되어 북한의 침략에 맞서 싸웠을 뿐만 아니라 토지 자본이 산업자본이 되어 이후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밑거름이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필리핀의 일 인당 지디피는 삼천오백 달러인데 비해 대한민국은 그 열 배인 삼만 오천 달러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영화에서 류석춘 전 이승만 연구원장은 여성 투표권은 이승만의 선물이라고 정의합니다. 이승만이 우리 나라 여성들에게도 투표권을 부여했고 그렇게 해서 성공한 사례는 이 차 대전 이후 새로 등장한 국가들 중에서도 굉장히 드문 케이스임을 강조합니다. 류 전 원장은 페미들한테 투표권 언제 생겼는지 물어보고 그거 누가 줬는지 얘기해보라고 물어보면 대답 못할 거다 라면서 여성 투표권은 페미들이 운동해서 받은 거냐? 라고 다소 도발적으로 들릴 수 있는 발언도 합니다. 또한 이승만이 설립하고 후원하여 미국 현지의 수많은 학교들이 세워졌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당시 교육에서 소외되어 있던 가난한 이들, 여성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부여하는 데에 힘써 교육의 백년대계를 구상한 인물로 묘사합니다. 정부 수립 이후에도 적극적으로 의무, 무상교육을 실시하여 문맹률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데에 기여했고 앞서 살펴본 것처럼 민주주의의 이상을 교육하여 국민들이 사일구 혁명을 일으키는 데도 영향을 미쳤던 점을 강조하여 일관되게 교육을 일으킨 인물로 묘사합니다. 그 외의 독립운동가들 사이에서도 신분차별을 해서 양반은 양반끼리, 상놈은 상놈끼리 독립운동을 했는데 이승만은 신분차별을 하지 않고 평등하게 대하면서 독립운동을 한 단 한 사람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는 다른 독립운동가들에 비해 이승만이 도덕적으로 더 우위에 있고 신분이 평등한 나라를 꿈꿨다고 주장하기 위한 발언으로 보입니다. 소작농들에게는 땅을 주고 여성들에게는 투표권을 줬으며 일반 국민에게 교육의 기회를 부여한 국민 모두가 평등한 나라를 만든 대통령으로 이승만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외교 독립론 강조와 무장투쟁 한계 지적. 건국전쟁은 이승만의 외교활동을 통한 독립운동을 강조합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이 강제로 체결되기 전 이승만이 당시 미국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을 만나서 미국의 도움을 받아 대한제국을 일본으로부터 지키려 했다는 점을 강조하고 이승만이 삼일 운동이 일어나는 데 영향을 미쳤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무장투쟁의 한계를 강조합니다. 흔히 대중 매체에서는 외교 독립론 같은 것은 거의 주제로 다뤄지지 못하고 의열투쟁, 무장투쟁 중심으로 다뤄집니다. 암살, 밀정, 봉오동 전투, 미스터 션샤인 등이 대표적입니다. 아무래도 의열투쟁이나 무장투쟁 등이 독립운동 이미지로 익숙한 데다 직접적으로 이해하기 쉽고 또 보는 맛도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영화에서는 수천 명 규모의 독립군이 수백만 대군을 보유한 강대국 일본에 맞서 독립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평가합니다.
영화에서는 무장투쟁이 지닌 한계를 드러내면서 자유시 참변을 강조합니다. 화면에 소련 적군 등에 의해 독립군 육백여 명이 죽었다는 내용을 오랫동안 띄워놓았죠. 이는 지난해 육군사관학교의 홍범도 흉상 이전 논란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홍범도 흉상 이전 논란 당시 흉상 이전 추진 및 지지하는 측에서는 홍범도가 자유시 참변에 관련이 있다는 주장을 했기 때문이죠. 여기에는 홍범도 흉상 이전에 대해서는 분노하면서 이승만에 대한 제대로 된 기념사업이 없다는 데 대한 제작진들의 불만이 담겨 있다고도 해석되었습니다. 영화에서는 문재인 정권에서 서재필 등 다른 인물들에 대한 기념사업은 적극적으로 지원한 사실을 강조하는 한편 이승만은 기념하지 않는 데 대해 분통을 터뜨리는 목소리들을 여럿 담고 있습니다. 이승만이 유럽, 미국 등 각국을 상대로 외교 독립운동은 무장투쟁보다도 현실적인 독립운동이었음을 강조하는 것은 기존의 대중들이 무장투쟁 중심으로 바라보는 독립운동을 외교 독립운동 중심으로 바라보게 하려는 의도를 지닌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외교 독립론은 무장투쟁에 비해 왠지 나약한 이미지가 있습니다만 이승만의 또 다른 이야기들을 덧붙여 나약한 이미지 대신 강인한 대통령의 이미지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이승만이 피난을 갔던 것은 후방에서 전쟁을 지속하기 위해서였다는 점을 강조하고 전쟁을 일으킨 김일성도 자기 가족들이 죄다 만주로 피난 갔다는 점과 비교합니다. 휴전회담 당시 미국이 적당히 휴전하고 미군을 철수하려 하자 이승만은 미군 철수 뒤에는 다시 대한민국이 위험해질 수 있다고 보고 반공포로 석방이라는 결단을 통해 한미 상호방위 조약을 이끌어냈고 오늘날의 한미동맹을 있게 하였다고 보고 외교의 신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인들이 독도 수역을 침범하는 데에 맞서 평화선을 선포하여 일본으로부터 독도를 지켰다는 점을 의의로 내세웁니다. 이를 통해 이승만은 런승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영토를 지킨 이승만이라는 인식을 주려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사인식은 김구를 겨냥합니다. 의열투쟁 및 무장투쟁을 이끌었지만 해방 이후 북한에 이용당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남북협상에 참여했고 이후 북한은 남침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주장했던 김구를 독립운동은 물론 외교나 안보면에서도 실패한 인물로 그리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승만을 예언자로 그려내다. 여러 신화와 전설, 역사 속에는 현자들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지혜로운 자는 미래를 내다보는 자, 즉 예언자입니다. 예언자들은 거의 신급 대우를 받습니다. 때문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자신을 예언자로 부르길 원합니다. 허경영이나 천공 등은 물론 역사 강사 황현필도 역사 관련 강의를 여럿 제작한 다음 관련 영화가 나오거나 이슈가 터졌을 때 과거 영상을 늘 예언한 영상이라고 자주 끌어올리곤 합니다. 영화 길위의 김대중에서도 김대중이 이미 사십 년 전에 인공지능을 예측했다면서 그를 예언자의 반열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굳이 비교하자면 길위의 김대중은 건국전쟁의 안티테제입니다. 전자가 민주당 중심의 야당 지지자들이 좋아할 만한 영화라면 건국전쟁은 국민의힘을 비롯한 여당 지지자들이 좋아할 만한 영화입니다. 길위의 김대중처럼 건국전쟁 역시 주인공을 예언자의 반열에 올려놓으려 합니다. 건국전쟁에서는 이승만이 예언자입니다. 이승만이 쓴 책 중에 일본 내막기란 책이 있는데 여기서 미래를 예언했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 이승만은 이미 사십 년 전에 일본이 미국을 상대로 전쟁을 일으킬 것이고 일본이 전쟁에서 지면 우리가 해방할 것이라고 썼고 그로부터 약 사십 년 뒤 실제로 태평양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원래 독립에 미친 노인네로 불렸는데 그 뒤로는 예언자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영화는 이승만에 대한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데 이는 곧 부정적 평가를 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평가하라는 의미이자 그를 국부 대접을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승만에 대한 예언자적 성격을 강조하는 것 또한 그 연장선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한계. 이승만을 옹호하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잘 만들어진 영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것이 이승만의 전부는 아닙니다. 제주 사삼 사건이나 여수 순천 십 십구 사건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영화에서 주장하듯이 사삼 사건이나 여순 사건에서 공산 게릴라가 개입하고 군인, 경찰, 공무원, 우익 인사들뿐만 아니라 민간인을 상대로 학살을 저지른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당시 정부 측에 의한 민간인 학살의 규모는 그보다도 훨씬 더 컸다는 점은 전혀 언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한때 도올 김용옥이 사삼 사건이나 여순 사건 당시에 공산 게릴라들을 정의로운 인물들이었다고 강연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요. 또 보도연맹 학살 사건, 국민방위군 사건 등 그 밖에도 이승만 정부 시기 국가폭력들은 언급하지 않고 있으므로 별도의 공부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승만을 부정적으로 평가했던 이들에 의해 살인자, 독재자만으로 불렸던 이승만의 인간적인 면모나 그가 오늘날의 대한민국에 어떻게 기여했는지를 살펴보는 데에는 의의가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승만을 옹호하는 이들은 그를 국부 대접을 하고 싶더라도 그의 과오까지 미화할 수는 없다는 점을, 또 이승만을 부정하는 이들은 그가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물론 정식 정부 수립 이후에도 국정 전반에 걸쳐 중요한 개혁을 실시했다는 점을 함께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로 역사인식을 달리하는 이들이 보지도 않고 자기 말만 하기보다는 상대 진영의 역사인식을 직접 살펴보고 진영 논리를 넘어서는 의미 있는 토론이 전개되기를 바랍니다.